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드래프트. 드래프트 한번 봅시다. 드래프트. 이거밖에 안 했는데 한번 보죠. 드래프트. 음. 자, 간다, 간다. 에게 골든글러브. 이게 좀 더 비싸긴 하네요. 아이고 참. 자, <clears throat> 아이고 참. 선수가 없다고? 자, 트레이드가 이거밖에 안 돼? 아, 두 명밖에 없나 보구나. 오랜만에 클럽 가서 친구 신청, 아니, 그 출석 체크도 하고, 음, 요 출석도 하고, 며칠간 못했더니, 아이고 참. 다이아는 받아야죠. 그래도 A급 보충제도 받고, 다이아 이백 개는 받아야지. 이건 내일 해도 되니까. 자, 일단 이렇게 받아놓고, A급 받았으니까 선수 육성의 트레이닝에 이 친구를 할 수 있니? 어? A급 트레이너 없어? 아까 받은 거 아니야? 아, 보충제를 받았구나. 그래요. 트레이너를 바꾸자. 자, 트레이너를 바꿨으니까 선수 육성을 할 수 있죠. 얼마나 걸리니? 이, 한 달 걸리네, 한 달.
자, 경기 한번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맨날 해봐야 그거야. 그쵸? 음, 시뮬레이션? 친선전? 음, 친구대전 한번 하실 수 있겠다. 친구 목록에서, 음? 그거 할 수 있지 않나? 음, 음. 아무도 안 계시나? 그거 할 수 있지 않나? <clears throat> 어디 갔지? 그 막 친선대전 할 수 있지 않나? 아, 여기 아무도 안 계시구나. 음. 그리고 이렇게 장기적으로 게임 안 하시는 분은 왜 친구 신청이 돼 있는지 모르겠네. 그쵸? 장기 친구 삭제. 이렇게 안 하실 거면서 맨날 댓글로 친구 신청 좀 해주세요. 아우 정말. 응? 이렇게 안 할 건데 친구 신청 좀 해주세요. 저 누구누군데 친구 신청 좀 해주세요. 맨날 이러시면서 응, 어이가 없죠. 그쵸? 음. 이렇게 기다리는 분이 이렇게 많은데. 음. 자, 멀티 턴대전만 간단하게 함, 함께 해볼까? 아이, 참, 뭘 해야 되지? 뭘 해야 되니? 애플 한 판 하죠?
자, 사 이닝으로 액플. 십삼 강 대단한데? <coughs> 에이아이 아닌가? 나랑 하면 지금? 자, 한번 해보죠. 음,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그쵸, 에이아이죠.
기아 타이거스가 홈구장에서 어떤 경기를 펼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데 십육 강이야. 대단한데?
네, 안녕하세요.
자,
홍유인입니다. 오늘 경기가 상당히 좋은데요. 양팀 선수들 이런 더운 날씨일수록 더욱 집중해서 게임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잡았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원아웃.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파울볼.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또 파울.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어우, 삼진.
입니다. 삼진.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투수 와인드업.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파울볼.
파울. 어, 어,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갑니다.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어. <laughs> 홈런 맞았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한테. 아이, 진짜. 아유, 이상하네.
유격수 잡았습니다.
다시 정신 차리고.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이순철 선수 빠른 발과 넓은 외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최고의 중견수였죠.
볼. 에이, 이런 공을 치다니.
원아웃. 무등산 메시 김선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김선빈 선수도 강화를 좀 해야 될 것도 같고.
원볼. 빠집니다. 볼.
와, 허프 십삼 강.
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어이구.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앤 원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오른쪽
안타.
나갑니다. 잘 맞았습니다.
좋아요.
초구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도루하고 기아의 안치홍 안치홍.
원볼. 투수 와인드업. 일루 쪽 라인 타고 들어옵니다. 오른쪽 안타입니다.
삼 루까지 갈 수 있을 듯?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그렇지.
정말 잘 치네요.
자, 나지완 선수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홈으로. 야, 일 점 냈어요.
주자 득점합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홈런 왕 출신이죠.
홈런왕 출신 최우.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볼. 투볼. 삼 구째.
어우, 빠르다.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쓰리볼.
쓰리 앤 원. 투수 던질 타자 정말 끈질긴 승부 끝에 볼넷 얻어나갑니다.
베이스 볼. 자, 포수 이종범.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완전히 이겼네요. 좋은 타자죠.
초구 일, 이루 간 사이 빠지는 안타입니다.
그렇지. 달려 빨리.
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이 대 일.
주자 득점합니다.
<coughs>
투아웃. 주자 일, 삼 루.
주자 일, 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그렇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잘 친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삼 대 일.
투아웃. 주자 일, 이. 이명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견제구를 던집니다.
견제구를 던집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볼.
볼.
원볼. 스트라이크.
우, 걸쳤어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아, 아쉽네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투 앤 투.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스트라이크 아웃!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무사 최고의 용병 테임즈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테임즈? 이야.
일 구 볼!
자, 투수를 좀 바꿀게요. 어떻게 바꾸니? 음, 일단 유동훈 선수로.
투수를 교체합니다.
아, 좋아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삼 구 던집니다. 유격수 캐치.
어우, 아슬아슬했네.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조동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일 구.
노말이야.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원볼. 투수 헛스윙.
옳지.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일 루 스트레치.
아웃.
아웃됩니다. 아웃. 이 사. 홈런 타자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스트라이크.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헛스윙.
지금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쭉 날아가는 타구.
그렇지. 아웃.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합니다.
자, 이영곤 선수. 아우, 컨택이, L 컨택이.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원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이 선수 바꿔야 돼요.
삼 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그쵸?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빠집니다.
볼.
볼. 투 앤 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아, 이건 뭐니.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자, 이순철 선수.
좋은 피칭이었어요.
초구 우익수 방향.
어?
아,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아냅니다.
아, 잘 잡았네.
대단한데요.
야. 볼.
원볼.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아이고, 이거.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공 멀리 날아갑니다.
그렇지, 잘 쳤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투수를 바꿉니다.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대거 등판시킵니다.
잘 맞췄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그렇지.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
홈런.
담장은 홈런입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큽니다. 뒤쪽 타자가 친 타구가 높게 떠가면서 넘어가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laughs> 홈런.
이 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아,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때렸습니다.
뭐야?
타구가 높게 떠갑니다. 그대로 담장.
삼 연 타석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삼 연 타석 홈런.
아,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초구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원볼. 잘 맞았습니다. 왼쪽 방향 안타.
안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이 사 주자 일, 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내야의 뜬공.
아이고, 너 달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아웃. 아웃 뒤에 슬라이딩 하네요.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원볼. 이 구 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투 앤 원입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어, 이런. 자, 국가대표 이종범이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일루자 스타 볼 이 루. 아슬아슬하게 주자 세이프됩니다.
아이고.
투 앤 원입니다. 빠집니다. 볼.
어허. 그냥 볼넷으로 내보내자는 소린데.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볼넷. 타자 출루합니다.
포수를 믿고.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구가 높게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삼 루 송구.
자, 그래서 더블 플레이를 하면
일 사 주자 일, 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그죠? 좋은데 될런지 모르겠어요.
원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삼 구 갑니다.
어, 삼진 그것도 좋지.
빠집니다. 볼. 원볼. 이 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지금 공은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입니다.
아, 좋아요. 삼진.
초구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이 구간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선관이 좋아요.
볼. 투볼. 삼 구.
야, 이런 컨택으로 치는 클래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과연?
좋은 타구입니다.
아이. <coughs> 이게 뭐야.
원아웃. 모두까지 야전사령관 이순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중간 멀리 갑니다.
아우, 잡아내네요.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무등산 메시 김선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아, 공이
공이, 그렇지.
높게 멀리 멀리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파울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쭉 날아가는 타구.
이건 아웃인가?
아웃입니다.
아웃이네요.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자, 투수를 교체하겠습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무서운 타자죠?
자, 내 사랑 신영훈 선수.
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홈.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 갑니다.
아헤이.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공 위로 뜹니다.
뜹니다.
아웃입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조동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지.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아웃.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홈런 왕 출신이죠?
<coughs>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어, 왜 기침이 나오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 루 스탠스 아웃입니다.
아웃. 자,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늘 경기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경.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